십일월 오일 토요일 날마다 주님과 함께 십 분 말씀 묵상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팔 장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겠습니다.
내 맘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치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버려 죽으셨다. 속죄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시더라. 때가 저물어 가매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여짜오되 이곳은 빈 들이요 날도 저물어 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 여짜오되 우리가 가서 이백 데나리온의 떡을 사다 먹이리이까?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 몇 개나 있는지 가서 보라 하시니 알아보고 이르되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더이다 하거늘. 아멘. 헌신의 원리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성경 말씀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잔치와 깊은 관련을 가지고 있습니다. 구약 시대에는 다섯 가지 제사가 있었습니다. 번제, 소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인데 그 중에 마지막 화목제는 제사를 드린 후에 그 제물을 모든 공동체가 나누어 먹어야 하는 그런 제사입니다. 즉 하나님과 화목하기 위해서는 이웃들과 이 밥상을 같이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도 밥상에서 함께 밥을 먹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제자들, 세리와 죄인들이 주님과 함께 밥을 먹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밥 먹은 사람들은 다 구원을 받았어요. 딱 한 사람, 가룟 유다만 아닙니다.
헌신이라고 하는 말은 자기를 기쁘게 드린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헌신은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영적인 원리에 따라서 헌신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인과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셨죠. 하나님께서는 아벨과 아벨의 제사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영적인 원리대로 헌신해야 하나님이 받으신다는 뜻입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헌신을 하거나 가인처럼 자기의 욕망으로 잘못된 헌신을 하면 오히려 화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남자만 오천 명, 약 이만 명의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의 식구로 만드는 그런 중요한 사건입니다. 이 천국잔치에는 헌신하는 영적인 원리가 잘 드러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잘 배워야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은 말씀을 듣기 위하여 주님을 따라와서 미리 기다리고 있는 수많은 군중들을 보면서 목자 없는 양같이 불쌍해서 예수님의 마음이 너무 아파하셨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나는 그 출발점은 바로 백성을 불쌍히 여기는 그런 주님의 마음입니다. 그 영어로는 그걸 compassion이라고 하는데, 이 compassion, 즉 고통을 함께 느낀다는 겁니다. 이 유대 백성들은 로마의 식민지 백성으로 억압과 착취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통치자 헤롯은 착취자이며 동시에 살인자였습니다. 종교 지도자들도 부패하고 타락해서 그 백성들을 죄인 취급하고 영적으로 학대했습니다. 이러한 백성들이 예수님의 말씀이 그리워서 몰려온 겁니다. 주님은 이 군중들의 영혼이 불쌍하고 그 삶이 너무나 가여워서 목자의 심정으로 하늘 잔치를 베푸시는 겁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양을 위해 목숨을 버리노라. 헌신을 한다고 하는 것은 바로 이러한 주님의 마음을 성령으로 우리가 느낄 때 헌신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영적인 감동이 없이 하는 행동은 헌신이 아닙니다. 성령께서는 예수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묶어주셔서 우리 주님이 가지신 그 마음을 우리도 가질 수 있도록 깨닫게 하는 그런 감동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날 한국 교회와 성도들을 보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은 어떠할까요? 목자 없는 양같이 보시면서 불쌍하게 아파하실 거예요. 오늘날 상처받고 갈 곳을 못 찾아서 교회를 떠나고 이곳저곳 흩어지는 성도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바로 이런 마음이에요. 예레미야 이십삼 장에 보면 하나님의 마음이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 유대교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양떼를 흩으며 그것을 몰아내고 돌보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내가 너희의 악행 때문에 너희에게 보응하리라 하였습니다. 두 번째 헌신의 원리는 우리 손에 있는 것을 드리는 겁니다. 주님의 말씀이 마치자 저녁이 되었습니다. 군중들은 굶주리고 있었습니다. 근데 제자들이 아주 무책임하게 말해요. 이 무리를 다 흩어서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합시다. 이 많은 사람들이 어디 가서 사 먹습니까? 안타깝고 불쌍하게 여기는 마음이, 이 주님의 마음이 제자들에게는 전혀 없어요. 굉장히 계산적입니다. 하나님의 천국 잔치는 냉담하고 계산적인 사람을 통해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주님은 말씀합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너무나 큰 부담입니다. 그 많은 사람들에게 어떻게 먹을 것을 줍니까? 그런데 사실은 주님은 큰 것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너희 가운데 떡이 몇 개 있는지 알아보고 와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때에 한 아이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보잘것없는 작은 음식을 드렸습니다. 그것을 나에게 가져와라. 보잘것없는 것이 주님의 손에 들어갔을 때 놀라운 생명의 양식으로 변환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는 작은 헌신에서 시작이 돼요. 이 작은 헌신이 없으면 우리 인생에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작은 헌신조차 하지 않으면 우리 삶에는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고 아무런 기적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의 소명을 받았어요. 모세는 정말 절망하고 있었을 때입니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말도 못하고 살인죄를 졌고 애굽으로 돌아갈 수 없는 사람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고 물으셨습니다. 지팡이입니다. 그것을 던져라. 이 모세의 지팡이가 하나님의 손에 들렸을 때에 어마어마한 기적이 일어납니다. 나일강을 피로 변화시켰고 하나님의 열 가지 심판을 일으키고 홍해를 갈랐고 사막의 반석에서 물이 나오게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가진 것 없는 우리 작은 사람들의 헌신을 크게 기뻐 받으십니다. 과부의 엽전 두 닢, 사렙다 과부의 밀가루와 마지막 남은 기름이 하나님이 받으셨을 때 엄청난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나 나아만 장군이 싣고 온 보석은 다 돌려보냈습니다. 여러분, 헌신 없는 물질을 받으면 그것은 우리의 신앙에, 헌신 없는 물질을 바치면 그것은 우리의 신앙의 올무가 되기도 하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큰 부담이죠. 그러나 그 말씀은 네 손에 있는 것을 나에게 가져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시간, 우리의 물질, 우리의 기도, 우리의 봉사, 우리의 전도, 우리의 손에 있는 것을 믿음으로 주님 앞에 갖다 놓으면 그것을 통해 천국 잔치가 벌어집니다. 많은 생명이 먹을 수 있고 살아날 수 있고 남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적은 믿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작은 것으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우리의 무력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큰 것을 꿈꾸게 하시고 작은 것들이 모여 큰 기적을 이루는 그 신비를 우리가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신비, 하나님의 성찬의 신비, 하나님의 말씀의 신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바치는 작은 헌신의 신비가 많은 생명을 살리는 것을 믿고 우리가 헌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